안녕하세요. 성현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탱크맨입니다.
저희는 지금 의정부에 와 있어요.
네.
지금 동행임장 중이고, 저희 카페 회원님인 소야님과 함께 동행임장 중인데, 여기 의정부 어디죠?
네. 여기는 지금 의정부
용현동이죠. 예.
산호 아파트라는 곳 앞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네. 산호 아파트 단지에 와 있는데 앞에 보이는 게 그 의정부 탑석자이, 그 용현주공이 재건축돼서 지금 지어지고 있는 탑석자이인데 제가 35층 허가를 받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35층 허가를 받고, 기존에 이쪽 동네들이 2종 주거지역인데 3종 주거지역이 됐어요.
엄청 높네요. 네. 네.
그러면서 35층 허가를 받았고, 우리가 지금 현재 주차해 있는 곳은 그 옆에 있는 저층 아파트인 그 산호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
네. 네. 네, 좀 높이 지어봐야 한 5층 정도 되는 아파트로 이렇게 보입니다.
예.
네.
네, 5층 정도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 없는 그런 아파트인데, 여기 와 있는 이유가 얘가 지금 사실 재건축 가능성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계속 언급을 했던 그런 아파트인데, 원래 이 근처에 동남장미라는 아파트가 먼저 소규모 재건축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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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있는데, 근데 예전에는 얘가 지금 산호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하고 있지 않았는데 오늘 와보니까 지금 현수막이 달려 있어요.
네, 지금 진행 중이고, 네.
그래서 재건축 추진위원회 사무실이 생긴 걸로 보이고, 입지는 동남장미 아파트가 좀 더 괜찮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리고 투자자들이 그쪽으로 많이 몰릴 텐데, 제가 볼 땐 산호 아파트도 괜찮고, 이제 둘 간의 사업성은 누가 더 좋은가, 이제 분명히 그 우열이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그런 부분은 나중에 강의를 통해서 확인하시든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고, 어쨌든 저 앞쪽에 있는 대규모 용현주공 그 아파트가 조합원 1000몇 명이었는데 지금 2000세대가 넘게 지금 분양할 예정인데, 올해 12월 31일 날 준공을 목표로 지금 사업을 잘 진행하고 있는데, 어쨌든 입주민이 상당히 많이 늘잖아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쟤뿐만 아니라 제 건너편에 306 보충대 그 부지도 공동주택 개발 계획이 지금 있어서 이 주변이 지금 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날 예정이고, 그리고 7호선 연장 호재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요쪽이 거점 개발인데, 요런 가시성이 좋은 거점 개발이 있다 보니
네.
주변에 동남장미나 산호아파트나 기타 등등의 이슈가 좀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탑석 자이 아파트의 영향과 그리고 7호선 역세권, 연장, 그리고 306 보충대 이런 개발 사업들이 연이어 이렇게 있으니까 주변에 있는 저층 주거지 개발 사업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여기는 이제 저렴한 단독 다가구 같은 경우도 이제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게, 그런 것들이 또 상가주택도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그룹으로 싸잡아서 소규모이긴 하지만 그래도 재개발이나 가로주택 정비 사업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그런 상황으로 좀 변했습니다. 네.
네. 주변에 그 용현동 현대아파트도 지금 재건축을 하겠다 뭐 그런 움직임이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산호아파트 주변으로 저층 주거지역들을 싸잡아서 하나의 필지로 통합 재건축 형태로 혹은 이제 그 가로주택의 형태로 하면 좋겠는데 노후도가 이미 무너져서 그건 좀 힘들어 보여서 산호 아파트만의 필지로 뭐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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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 신축 빌라만 아니었어도 좀 더 사업성을 보장받을 수 있었을 텐데, 어쨌거나 이 사업성하고 관련된 거는 저희가 그 정기 보고서를 통해서 제공을 할 예정이니까요. 네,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우리가 이제 어쨌든 탑석자이 관련된 투자는 놓쳤기 때문에 그럼 이제 여기를 거점으로 보고 이 주변에 소규모 재건축이나 가로주택이나 뭐 기타 등등의 다른 재건축 사업이 될 곳, 혹은 재개발이 될 곳들을 찾아야 되는데, 뭐 이제 동남장미나 뭐 요 산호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동문아파트라는 이제 나홀로 아파트들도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용현 현대아파트가 재건축을 하려고 논의 중이고, 기타 등등 그런 곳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사업성이 좋은 게 어떤 아파트인지를 찍어서 들어가는 게 이제 투자를 할 사람들이면은 이제 그걸 염두에 둬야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긴 토지 투자도 가능해요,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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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 306 보충대 주변으로 해서.
네. 네.
그래서 그런 투자를, 그러니까 금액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런 투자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혹시 초기 재개발 같은 걸 노리실 분들은 이제 잘 한번 찾아보세요.
네.
몇 개 없는데, 새로 신규 개통될 7호선 주변에 초기 재개발이 가능할까? 역세권 혹 공공재개발 사업지로 될 수 있을까? 손품 발품을 잘 팔아봐서 판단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물론 저희도 이렇게 임장하면서 그럴 가능성이 높은 지역들을 좀 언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네, 이쪽이 그 탑석자이 영향에 의해서 진짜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들이 연이어 터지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시세도 보면은 의정부 센트럴 자이 바로 다음 순위가 탑석자이잖아요. 시세를 이렇게 또 보면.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 영향에 의해서 이제는 우리도 해볼 수 있겠다. 의정부 주민들이 좀 자신감이 좀 붙기 시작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재개발이 굉장히 좀 부정적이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사업성이 안 나오기 때문이죠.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추가 분담금이 많이 나오는데 내 땅을 뺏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겠죠. 그런데 군부대 대거 이전, 이게 굉장히 큽니다. 군부대 대거 이전을 통해서 이젠 높게 높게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사업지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정부도 알게 모르게 초기 재개발이라든지 지역주택조합이라든지 이런 사업이 좀 진행도 되고 있고, 가로주택도 잘 되고 있고, 심지어 가로주택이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거든요. 저희가 일전에 유튜브 영상으로 올렸던 곳, 이런 곳에 특히 잘 되고 있어서 이제는 이 정부 주민들도 개발에 대해서 거부감이 많이 줄어들었다. 이게 또 핵심입니다. 네.
저희가 예전에 올해 1월 달에 했던 공주가 1억 미만 특강, 온라인 특강 했었을 때, 그때 이제 의정부 관련돼서 설명을 좀 드렸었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의정부가 왜 최근에 개발이 잘 되는지, 개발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기존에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여기 지금 신축이 많죠.
네. 네.
그래서 여기 주변의 필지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이제 탑석자이 같은 경우는 이제 공동주택 사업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새로 신규 뚫릴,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 앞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신규 뚫릴 7호선 역세권 쪽이 될 예정인데, 가면 갈수록 이제 1인 주거지들을 위한 신축 빌라 사업이 왕성이 되겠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의정부가 어느 기점으로 개발이 잘 되는지 그 명확합니다. 그 군부대 철수.
네.
그러면서 의정부 하면 군사도시의 이미지가 강했는데 군부대 철수로 인해서 고도가 다 풀렸어요. 그래서 이제 의정부는 물 만난 고기가 됐다.
네.
그래서 그동안 죽어있던 재개발이 다시 잘 진행이 되고 재추진되고, 그리고 원래는 사업성이 안 나서 안 되던 곳들이 가로주택을 계속 하고 있고, 아마 추가 분담금 거의 없이 새 아파트를 받는 사업지들이 꽤 될 겁니다.
네. 네.
네.
예, 노다지 연립주택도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연립주택부터 이렇게 방송을 한 이유는 재개발이 물론 되면 좋지만 재개발이 안 되더라도 가로주택화해도 안전한 매물이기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쪽은 보니까는 상권이 좀, 발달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노후도는 충족은 되었는데 이렇게 상권이 좀 센 데들은 좀 재개발을 설득하는 게 좀 많이 어려울 수도 있죠.
많이 어려운데 앞에 보면은 베로스 저기 보이시죠?
네.
신축. 예.
네, 이런 것들.
이렇게 높이 지을 수 있는 땅이 돼버렸다. 여기 지금 우리가 온 이유가 이제 신규 7호선이 생기면 신규 역세권이 될 그런 저층 주거지인데, 여기 노후도는 괜찮은데 그럼 이제 역세권 고밀도 개발이나 공공재개발의 후보 혹은 이제 본인들이 민간 재개발을 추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와봤는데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의정부시에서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으면서 역세권 개발을 하겠다.
네.
여기서 말하는 역세권 개발은 이제 상권 개발이죠.
네, 그럼,
그래서 준주거 지역으로 상향을 해서 주복합 지으라고 권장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런 금호빌라 같은 것도 진짜 구제를 받을 수가 있게 되겠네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건 그때 돼서 투자를 해도 좋고 미리 선점할 이유는 없는데, 지금 서울 기준으로는 여기 뭐 단독 다가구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보면은. 예.
아, 그리고 또 보면 여기 그 의정부 쪽에 그 빌라도 보면은 구축 빌라도 그렇게 막 서울처럼 빽빽하고 높게 지어지진 않았어요, 보면은. 네.
그렇죠.
그게 또 다행스러운 부분도 있고, 네.
도로도 좀 시원시원하고, 예. 노후도는 대만족이고, 예.
네. 그래서 어쩌면은 틈새 투자처로 의정부가 진짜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아마 제 느낌인데 의정부에서 이거 도로 계획을 좀 내지 않았을까. 구획별로 이렇게 서울처럼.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를 통으로 싸잡아서 가로주택은 안 될 거예요.
네,
제가 볼 때 이거 도로 계획이 이렇게 지금 현재 우리가 있는 도로들은 다 살려야 되고 골목도 다 살리는 걸 지금 계획을 세우지 않았을까. 지금 벌써 역세권답게 1인 가구 주거지, 높은 1인 가구 주거지 오피스텔들이 좀 있죠.
네, 아이고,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역세권답게.
네,
그래서 저기 새롭게 종상향을 받은 그런 신축들이 많아서 여기 기본적으로 먹자골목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나중에 2000세대가 넘는 탑석자이 사람들도 여기 7호선이나 경전철 타려고 왔다 갔다 거릴 텐데, 여기 상권은 더 부흥될 가능성이 높다.
네, 네,
죽지 않고.
네,
그러면 여기 왼쪽은 준주거 지역 종상향을 받아서 개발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그냥 역세권 신축 빌라화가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네,
재개발이 된다기보다는.
네. 그래도 또 모르죠. 이게 이거는 계획은 언제까지나 계획이니까 어떻게, 예, 보면은 저희가 사실 영상으로는 안 담았지만은 고양시, 부천시 여기도 좀 갔다 와봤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랬는데 고양시에 있는 그 재개발 구역이랑 또 느낌도 또 비슷하네요. 상권이 좀 센데 노후도 자체는 만족하고 이런 건물들 이렇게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래도 땅값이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곳이니까 어떻게든 그냥 잘 되든 안 되든 그냥 미리 선점을 해 놓는다면은 시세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게 오늘 저희의 결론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